가톨릭 궁금증 시즌 투 미사 함께하고 계십니다.
알려주세요. Two, 미.
엘플레다, 저번에는 저한테 질문을 양보하셨잖아요.
네. 아, 맞아요.
음, 이번에 엘플레다 질문 차례예요.
음. 아, 어, 저, 제 궁금증은 그 미사 전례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거든요.
응? 아, 그럼요.
근데 왜 주님의 기도는 딱 그때 할까요?
딱 그때?
어.
언제지?
영성체 전에?
평화를 빕니다. 전에 하나 후에 하나.
<laughs> 후에?
와, 내가 미사를 그렇게 많이 봤는데도 막상 막상 그걸 언제 하지 하니까 딱, 아, 되게 힘들다, 그지?
아, 진짜 모르겠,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하니까.
음.
음.
요셉피나 수녀님, 주의 기도는 왜 딱 그때 하나요?
알려주세요.
주님의 기도. 주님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이기도 하고요. 신자들이 언제 어디서나 늘 주님께 바치면서 가장 사랑하는 기도문 중에 하나죠. 근데 왜 영성체 전에 주님의 기도를 바칠까요? 우리가 주님의 기도에서 청하는 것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우선 일용할 양식을 청하는데요. 이것은 우리가 모시게 될 성체가 우리에게 참된 양식이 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. 두 번째, 우리는 죄의 용서를 주님의 기도에서 청하는데요. 이 죄의 용서를 청함으로써 거룩한 주님을 모시게 되고 신자들인 우리도 거룩해지려는 원의를 담고 있습니다. 성 아우구스티노는 영성체 전에 고해성사로 대죄의 사함을 받는 것은 몸 전체를 씻는 것이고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것은 얼굴을 씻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. 자, 우리도 미사 중에 주님의 기도를 바칠 때 참된 빵이신 주님을 만나고 깨끗한 얼굴로 모실 수 있도록 죄의 용서를 비는 것이 좋겠습니다. 주님의 기도하실 때 주님을 기억하고 얼굴을 씻으며 깨끗한 마음으로 나아갈 마음의 준비 하시면 좋겠죠?